임인년과 함께 세상에 등장한 호랑이 가족들. 들리시나요? 이 위풍당당한 아빠 호랑이부터 귀여운 아기 호랑이까지 우리의 시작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아름다운 민화 속으로 어흥! 호랑이 기운 받으러 함께 떠나보시죠.
어흥.
어흥! 음흠. 새해 첫 촬영, 저도 새마음 새 각오로 길을 나섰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이 년 신년 계획을 잔뜩 세워놨거든요. 아침 운동하기, 일일 일 독서하기. 잘 지키고 있냐고요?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작심삼일에 빠져 계신 분들 많을걸요? 그래서 오늘 정신 바짝 차리라고 호랑이 선생님을 만나러 갈 거예요. 함께 가시죠. 작심삼일이라는 말에 뜨끔하셨다면 이 흐트러진 마음을 따끔하게 잡아줄 호랑이 선생님이 필요한 타이밍. 이 호랑이 선생님을 찾아온 곳은 갤러리 카페인데요. 임인년 호랑이 해를 기념하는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활동하는 스물한 명의 민화 작가들이 그린 호랑이 작품들. 금방이라도 그림 속에서 튀어나올 것 같은 용맹한 자태뿐 아니라 귀엽고 친근한 호랑이의 모습도 눈길을 끌더라고요. 여길 봐도 호랑이, 저길 봐도 호랑이, 정말 기운이 어마어마한데요. 특별히 호랑이 기획전을 기획한 이유가 있으세요?
올해가 호랑이띠 임인년이라서 호랑이 그림을 특별히 조금 생각을 해서 전시를 하게 됐는데, 호랑이가 원래 조금 악한 기운을 물리쳐주는 악귀나 이런 안 좋은 것들을 물리쳐주는 그런 뜻을 지니고 있는 그림인데, 좋은 일만 가득하시라고 조금 호랑이 그림을 그려서 어, 많은 선생님들도 모아서 전시를 기획하게 됐어요.
호랑이 그림으로 액운을 막던 선조들처럼 호랑이 작품에 새해 희망을 담은 대전의 민화 작가들. 범 내려온다라는 작가님의 작품을 보니까요. 다른 일반적인 그림이랑은 또 달라요.
호랑이가 원래 무섭고 조금 좀 무거운 이미지가 있어서 조금 재밌고 우스꽝스러운 이런 호랑이를 표현하고 싶었는데, 기존의 평면적인 그림이 아니라 앞으로 튀어나와 있으니까 조금 만져보시려고도 하기도 하고 좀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부터 호랑이는 두려운 맹수이면서 인간을 지켜주는 영험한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이 까치와 호랑이를 함께 그린 호작도, 호랑이를 친숙하게 바라보는 시선이 느껴지시나요?
작가님의 작품에는요, 호랑이가 멋진데요. 그 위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같은 요 까치가 있네요.
네, 아, 우리 민화 속에는 어, 까치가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알려준다는 그런 상징성이 있어요. 그래서 호랑이와 같이 그 항상 민화에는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 근데 눈썹이 정말 손을 뻗으면 닿을 것 같이 이렇게 만져질 것 같아요.
호랑이가 어찌됐든 눈을 부라리고 하면은 그 삿된 기운이라든가 뭐 잡기 같은 거는 무서워서 도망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작가들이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번뜩이는 눈빛으로 우리를 지켜주고 있는 호랑이는 또 있습니다. 소나무 아래서 위용을 뽐내고 있는 이 호랑이는요, 키가 무려 이 미터가 넘는데요.
우와.
크기가 커서 그런지 더 근엄하고 용맹한 그 느낌이 확 와닿는데요. 네. 이렇게 거대한 호랑이를 그리신 이유가 있을까요?
김홍도 그 화백께서 옛날에 이 호랑이를 그리려고 그 백두산에 올라가 가지고 직접 이 호랑이를 보려고 했다라는 얘기를 어디서 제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호랑이를 직접 딱 맞닿았을 때 그 기분이 어땠을까 싶어가지고 저도 한번 그 실물 크기에 맞게 한번 그려보려고 한번 예, 재현을 해봤습니다.
인터뷰하는 내내 옆에서 호랑이의 그 눈빛이 느껴서도 저도 살짝살짝 무섭기도 한데요. 이런 작품을 하시려면 기간이 좀 많이 걸리실까요?
어, 한 두 달에서 한 세 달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그림이 이제 종이가 큰 사이즈에서 모질라 가지고 더 이제 덧붙여 가지고 이제 그렇게 그, 예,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건국 신화에 호랑이가 등장하는 나라. 그만큼 호랑이는 민중의 삶과 가까운 존재였습니다. 수많은 민화 속에서 해학적이고 풍자적으로 묘사되기도 했죠. 이번 전시에선요, 전통과 현대를 잇는 민화의 매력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 전시를 감상하다 보니까요, 그동안 생각했던 민화는 막연하게 전통적이고 오래된 것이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주 독특한 색감을 쓴 작품도 있고 현대적이고 서양화적인 느낌도 있어서 이 민화가 정말 무궁무진하게 변신할 수 있구나라는 새로운 매력을 깨달은 것 같아요. 이번엔 익살스런 호랑이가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눈빛이 예사롭지 않죠?
그러게요.
이 호랑이는 보고 있으면 막 웃음이 나는 것 같아요. 좀 귀엽게 표현을 하신 작품 같은데요.
네, 옛날 호랑이 그림보다는 좀 더 무거움을 덜어내고 이제 색깔을 화사하게 씀으로써 좀 약간 현대적인 느낌을 표현해 보려고 했어요.
어, 제목이 산호랑이 구름 모자 썼네요서 보니까 이 구름이 싹 드리워져 있네요.
네, 원래 그림에 구름을 많이 안 넣으시는데 저는 구름을 넣, 넣어서 좀 더 신비로운 분위기를 내보려고 했어요.
카리스마 넘치는 거대 호랑이부터 구름 모자 쓴 신비한 호랑이까지 개성 넘치는 호랑이 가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임인년 호랑이 기운을 찾아 전시장에 온 시민들도 많은데요. 호랑이와의 첫 만남 어떠셨나요?
호랑이가 너무 이렇게 기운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멋있어서 네, 너무 잘 봤고요. 올해는 좀 계획하는 것들이 있는데 호랑이 기운 받아서 어, 다 잘 이룰 것 같아요.
호랑이 작품을 보면서 새해 용기와 희망을 채워가는 시간. 저도 오늘 새로운 도전을 해볼까 하는데요. 네, 막 그림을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도 막 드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면서 멋지게.
음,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어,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처음 해보시는 일반인들도 누구나 쉽게 그리실 수 있어요.
대학에서 한국화를 전공한 신비아 작가. 최근 민화의 매력에 깊이 빠져 있습니다. 차분하면서도 화려한 색감의 민화. 한국화랑 닮은 점도 많지만 민화의 무궁무진한 소재에 끌렸다고 하네요. 다양한 한국화를 또 그려보셨을 텐데 특히나 민화가 좀 어떤 점 때문에 매력을 느끼셨어요?
민화가 생각 외로 음, 전통적인 그림 소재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골라서 그리는 재미도 있고 그리다 보면 빠져드는 매력이 있어요. 네.
오늘은 저도 민화의 매력을 탐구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보는 재료들이 많더라고요. 저의 첫 민화 그리기인데요. 어, 재료들이 막 있는데 어떤 것들이에요?
음, 우선은 그리기 위해서 이제 먹, 그리고 물감을 종이에 접착시키는 아교, 그리고 이제 붓, 봉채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물을 넣어서 갈면 색이 나와요. 요걸로 이제 저희가 도안을 딸 거고, 가루로 된 요 재료랑 어 이제 튜브형으로 되어 있는 이 물감으로 채색을 할 거예요.
초보자가 민화를 그릴 때 알아야 할 팁 어떤 게 있을까요?
물 조절을 좀 잘해야 되고, 어 이렇게 아교 같은 거는 어 몇 방울을 넣어야 되는지 요런 감을 조금 잡는 게 좀 주의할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의 첫 민화 작품도 호랑이로 결정했습니다. 민화 입문자에겐 도안을 그대로 따라 그리는 과정도 쉽지 않았는데요. 그 호랑이 무늬가 표현하기 어렵더라고요.
어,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의외로.
와, 이렇게 선 따는 작업을 제가 다 마쳤는데 어때요, 선생님?
처음인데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다음 단계는 채색인가요?
네, 채색입니다. 우선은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호랑이 베이스 색을 만들어서 칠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마른 다음에 어, 음영을 주기 위해서 바링 기법을 통해서 어, 그라데이션을 해주고, 그 후에는 또 마른 다음에 다시 라인을 한번 잡아줘야 돼요.
먼저 가루 형태의 물감, 분채에 아교를 섞어 기본색을 만들어줍니다. 민화는 색이 편안하게 스며드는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 채색 후에 완전히 물감이 마르기까지 기다려줘야 하는데요. 어, 이렇게 호랑이를 채색하고 있다 보니까 호랑이로 삼행시를 해보면 좋을 타이밍 같아요.
아, 그래요.
호랑이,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좀 뜬금없나요?
어, 네, 한번 해볼까요?
갑자기요, 삼행시.
네. 음, 호호 부는 추운 겨울날
오,
오, 랑!
낭낭한 기운을 드리고자
오, 이!
잘하시는데?
이 호랑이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완벽하네요.
와, 와, 작가님 대박.
역시 작가님이세요.
오, 최고예요. 그럼 저도 한번 해볼까요? 오늘 띄워주시죠.
호,
호랑이의 해가 시작된다.
랑,
랑.
이.
이건 고양이인가요? <laughs> 전 잘 안 되네요.
오, 좋은데요?
자, 채색할까요? 민망하다. 빨리 어떻게 할까? 무념무상.
좀 웃어주실래요?
네.
어느 부분에서 웃죠?
자, 이제 물감의 농도를 세밀하게 조절하면서 음영을 입혀보겠습니다. 붓이 움직일 때마다 색이 달라지고 호랑이의 표정이 살아나는데요. 색을 칠하고 마르게 기다리면서 두 시간 넘게 채색을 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집중했던 즐거운 작업이었는데요. 자, 그렇게 완성된 저의 첫 번째 민화 작품, 흑호랑이를 상징하는 검은 줄무늬가 포인트고요. 덤으로 용맹무쌍한 호랑이 기운까지 듬뿍 담았습니다. 받을 준비 되셨나요? 와, 이렇게 제가 완성을 해봤는데요. 정말 민화의 매력에 푹 빠졌던 것 같아요. 단순히 그리고 색칠하는 게 아니라 한 겹 한 겹 번져나가게 할 때마다 뭔가 생명력을 불어넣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재밌었어요.
민화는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어, 민화의 매력을 좀 알아가시고, 저도 민화 그림을 많이 그려서 전시할 기회도 많이 가질 테니까 올해는 민화 그림에 관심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님 말씀처럼 관심을 가지고 자꾸 보다 보니까 제 작품 속에 호랑이가 살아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용맹한 호랑이도
잘생긴 호랑이도
귀여운 호랑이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호랑이 기운 받아가세요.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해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새로운 출발선 앞에 서 계신다면 한국 민화의 매력을 느끼고 호랑이 기운까지 채워갈 수 있는 특별한 전시를 만나보세요. 우리의 시작을 응원할 호랑이 가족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